안녕하세요, 배성훈입니다. 오늘은 동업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보통 우리 흔히 그런 말씀 많이 들으시죠. 동업은 항상 끝이 좋지 못하다, 동업하지 마라, 그런 말씀 많이 들으셨을 텐데 피부 미용업도 사실은 예외는 아닙니다. 피부 미용업도 그 동업을 하시다가 좀 잘 된 사례보다는 끝이 좋지 못한 그런 사례들이 훨씬 많거든요. 그래서 동업을 하시다가 문제가 생기시면 각각의 원장님들이 저한테 전화를 주셔서 상대방의 욕을 서로 많이 하시는데, 그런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그런 사례들을 제가 몇 년 동안 모아놓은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몇 가지만 뽑아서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근데 보통 동업을 하시게 되면 대다수 처음에 반대반을 투자하셔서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자매끼리, 친구끼리, 혹은 각각의 선생님들이 한 샵에 근무하시다가 같이 나와서 차린다든지, 처음에 자본력이 좀 약해서 그렇게 많이들 하시는데, 좀 한 분이 투자를 많이 하셔서 거의 대부분을 투자하시고 한 분이 선생님처럼 근무를 하는 경우에는 사실 문제가 없어요. 근데 반대반을 투자하신 경우에는 항상 문제가 생깁니다. 이게 어디서 문제가 생기냐면, 처음엔 반대반을 투자를 하셨기 때문에 그 생긴 마진도 반반씩 가져가자라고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하시거든요. 근데 이건 되게 이상적인 이야기예요. 한 1년 정도 지나보면 항상 고객이 편중이 됩니다. 한 분은 6명, 한 분은 한 4명 정도 관리를 하시는 이런 비율이 나눠지게 되어 있거든요. 항상 반대 반으로 하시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고객이 언제든 오면 항상 우리 반반씩 너 한번 들어가고 나 한번 들어가자 하지만, 그게 안 되는 이유가 고객이 선택을 해요. 한 원장님을, 나 이 원장님한테 받을래요 하면 항상 6명, 4명, 좀 심한 경우에는 7명에서 3명 정도로 많이 나뉘어집니다. 그러면 처음엔 그 비용을 나눠서 가져가시는 거에 대해서 크게 불만이 없으세요. 근데 나중에 7명 내지 6명을 관리하시는 원장님 입장에서는 이 돈을 나눠서 가지기가 되게 이제 아까우신 거예요. 그러면 3명 내지 4명을 관리하시는 그 상대방 원장님에게 이제 요구를 하죠. 네가 매출을 올릴 수 있는 방법, 손님을 좀 더 끌어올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무엇인가를 해봐라. 근데 이 원장님도 노력은 하지만 항상 그 7대3, 6대4의 비율을 뚫고 올라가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 계속 생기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1년, 1년 반 정도가 지나면 서로 무엇인가 모르게 속으로 곪아가는 것들이 생깁니다. 그렇게 해서 결국 나중에 문제가 생기고 반대 반을 나눠서 금액을 가져가시다가 나중에는 내가 7을 가져야겠어, 이런 식으로 되어서 문제가 생겨서 깨어지는 경우에 그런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이런 7대3, 6대4 이런 비율과 상관없이 또 서로 감정적인 문제가 생겨서 헤어지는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 그런 경우 어떤 경우냐면, 주차권 같은 경우에 우리 타워라든지 지하 주차장이라든지 그런 곳에서 주차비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네 고객이 7명 왔고 내 고객이 3명 왔으니까 비율은 7대3으로 나눠야 하지 않느냐, 내가 왜 그 주차비를 반대반 해야 하느냐. 이것과 또 같은 맥락으로 제품을 매달 100만 원을 매입을 잡았는데 네가 고객 7명을 받음으로 인해서 70%의 그 제품비를 네가 다 소진을 하지 않느냐, 그러면 나는 30%의 제품비만 내겠다, 그런 식으로 돼서 또 틀어지는 경우가 있으시고, 한 원장님은 항상 9시에 나와서 세팅을 하시는데 항상 30분 정도 지각을 하신다든지 그게 또 누적이 되어서 나중에 트러블이 되고, 또 아이를 키우시는 원장님들 같은 경우에는 오후 4시가 되면 아이를 픽업하러 갔다 오시는 거예요. 그러면 처음엔 다녀와 하다가 이게 1, 2년 반복이 되기 시작하면 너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너 항상 4시쯤 돼서 너희 아이 픽업하러 간다고 했다가 한두 시간 있다가 샵에 오잖아. 난 하루 종일 샵에 있었는데. 그런 것들로 문제가 좀 생기기도 하고요. 제가 사례들을 지금 몇 가지를 10가지가 넘게 준비를 해왔는데 그걸 한번 쭉 나열을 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일을 하시다 보면 특정 한 분이 좀 바쁜 날이 있잖아요. 그럼 그런 바쁘게 일을 하고 계시는데 다른 한 분이 밖에서 그냥 핸드폰을 하신다든지 전화 통화를 하신다든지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있으니까 관리가 끝나고 나왔을 때 좀 그런 게 불만인 거예요. 왜 이런 시간에 이런 거 정리도 좀 해주면 내가 일을 하기 좀 편한데, 혹은 뭐 화장실 청소라도 좀 해주면 좋을 텐데, 그런 식으로 해서 트러블이 생기고, 또 이제 당하시는 원장님 입장에서는 왜 맨날 화장실 청소는 나만 해야 되느냐, 뭐 혹은 점심 준비는 왜 나만 해야 하느냐, 그런 것들로 또 트러블이 생긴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분이 관리를 좀 많이 하시는 원장님께서 관리를 열심히 하고 계신데 밖에서 관리를 하지 않은 원장님이 전화 통화를 한다든지 아니면 친구, 고객을 불러서 거기서 수다를 떤다든지 그런 걸로 인해서 그 관리하고 있는 룸으로 이제 소음이 들려오는 경우, 그런 것들로 인해서 또 서로 불만이 좀 많이 생긴 사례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그 샵에서 고객에게 들은 이야기를, 이 원장님이 관리를 하면서 들은 이야기를 다른 원장님께 말씀을 드렸고 그 원장님이 또 외부로 말을 전달을 해서 서로 오해가 생기는 경우, 이런 식으로 고객의 이야기를 외부로 전달해서 또 생기는 문제들도 실제 사례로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객이 관리사를 변경하는 경우에요. A 원장님, B 원장님이 계시면 A 원장님께 관리를 받다가 좀 마음에 안 드셨는지 B 원장님으로 갈아타는 경우, 고객이 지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서로 이제 동업을 하시면서 사소한 문제들로 앙금이 생겨 있으시면 또 싸움을 하실 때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왜 내 고객을 빼앗아 가느냐, 네가 그때 이런 이런 이야기를 해서 괜히 그런 이야기 하는 바람에 이 고객이 너를 선택하지 않았느냐, 그런 것들로 또 싸움이 되는 경우가 또 있었습니다. 그리고 고객이 보통 팁을 주는 경우가 좀 심심치 않게 있잖아요. 혹은 팁이 아니더라도 어떤 명절이나 이럴 때 선물이 들어오면 그런 것들을 좀 공평하게 나눠 가지지 않는 거에 대한 또 그런 문제 때문에 또 서로 좀 분란이 있었던 그런 사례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이건 제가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경우인데, 그 한 원장님은 관리를 좀 잘 하셔서 관리를 많이 하시고 한 원장님은 온라인 판매를 잘 하셔서 온라인 판매를 하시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나중에 하시다 보면 결국 자리를 빨리 잡게 되면 온라인 판매가 훨씬 더 매출이 커집니다. 그러면 온라인 하시던 분이 나중에 나가서 독립을 해서 본인이 온라인을 하시려고 하는 그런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 이제 동업을 이제 깨려고 하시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동업을 깨실 때도 좀 잘 깨어지는 게 참 중요한데, 나중에 뭐 샵을 철거를 한다든지 이전을 한다든지 할 때 한 분이 이탈을 하시면서 그 철거 비용을 부담을 하지 않는다든지, 이미 보증금은 반대 반으로 나눠서 가져가셨음에도 불구하고 철거 비용을 보내주지 않고 뭐 네가 손님을 받기 위해서 거의 이 매장을 쓰지 않았느냐, 나는 온라인을 하기 위해서 거의 집에서 작업을 다 했고 이 매장을 쓰지 않았다, 그런 것들로 또 문제를 일으키셔가지고 철거 비용을 또 부담하지 않고 깨어져서 한 분이 철거 비용과 모든 뭐 세금 문제 그런 것들을 또 다 부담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내용을 들으셨다면 계약서를 꼭 쓰십시오. 정말 제가 말씀드린 이런 사소한 것들, 화장실 청소를 누가 하느냐 이런 것들로 정말 싸움이 많이 일어났고, 점심 준비를 누가 하느냐, 왜 뭐 중간에 개인 사정이 있어서 은행 업무를 자주 보러 간다든지, 혹은 뭐 어머니가 아파서 아이 픽업을 가야 돼서 그런 식으로 자꾸 샵을 비우는 경우, 아침에 지각을 자꾸 상습적으로 한다든지 출퇴근 시간이 일정하지 않다든지 그런 문제들이 지속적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항상 계약서에 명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특히 세금 문제, 나중에 서로 폐업을 하시게 되면 그 부가세 부분만 연말 것까지만 정산을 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런데 올해 번 그 금액을 내년 5월 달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잖아요. 그때 종합소득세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또 거기 반대 반으로 나누셔야 되는데, 보통 공동명의를 하시는 경우에는 보통 반대 반으로 하고 끝을 내시는데, 한 분이 타이틀을 거시고 돈을 반대 반을 한 경우에는 틀어져서 헤어진 경우에 종합소득세 난 못 내, 이런 식으로 하셔서 또 뭐 소송을 하시고 그런 경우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동업을 하지 말라는 뜻은 아닙니다. 하시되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을 기반으로 하셔서 꼼꼼하게 나중에 서로 트러블이 일어나지 않을 정도로 처음에 서로 대면을 하셔서 앉으셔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문제를 예측을 하셔서 계약서를 작성을 하시고 도장을 찍어 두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최근에 제가 그 동업을 하셔서 좀 성공하신 분들을 몇 분을 봤어요. 저는 그동안 그 동업에 대해서 되게 비관적이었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영업을 하는 그 몇 년 시간 동안 동업을 하셔서 잘 된 케이스가 사실 제 거래처 중에서 한 케이스도 없었습니다. 전부 끝이 되게 안 좋게 끝나셔서 그 원장님끼리의 싸움이 결국은 그 남편들까지의 싸움이 되고 막 그런 경우도 제가 실제로 봤거든요. 그래서 이런 문제가 좀 생기지 않도록 계약서 꼼꼼하게 작성을 하시고 시작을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 혹시 동업을 하시려는 분들 저한테 상담을 한번 오십시오. 오셔가지고 전반적인 마케팅이나 또 동업을 하시면서 생겼던 그런 문제들, 지금 소개해 드렸던 사례들 이외에도 수십 가지의 문제점들을 제가 사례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좀 알려드릴 테니까 오셔서 상담을 받고 시작을 하시고 계약서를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